그래서 2021년도에 프로그램이 어떠셨는지 의견을 저희가 조금 받았고요. 첫 번째가 만족했던 거입니다.
그렇죠. 학생상담지원센터는 50%로 개인 상담 및 심리검사가 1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역시 예인 선생님이 상담을 잘해주시니까.
맞아요? <laughs> 저희 또 은경쌤과 또 저와 또 이제 여러 객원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 스스로를 좀 이해하는 이제 고민 해결 에듀이라는 그 프로그램 안에 개인 상담과 심리검사를 하는데 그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렇죠. 그리고 마음 방역으로 많은 우수 사례를 이렇게 하시고 계신데, 또 2022년도 열심히 하시길.
열심히 하고 있죠. 열심히 기대해 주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CT는 어떤 게?
저는 CTL에서 저희가 이제 김은영 교수님과 우리 서지연 연구원 선생님께서 열심히 지금 해주고 계시는데, 전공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각 전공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따끈따끈하게 월화에도 저희 언치과 언어치료 전공의 이제 프로그램을 또 지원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학생들과 교수님들께서 요구를 하시면 그런 부분을 충분히 지원을 할 수 있으니까 2022년도에도 많은 요구와 지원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지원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개선해야 되는 프로그램은 한번 이야기하고
좋습니다. 네, 그렇죠. 열심히 다시 하겠다.
그렇죠, 하겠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네.
학생 상담센터는 1등이
사실 이제 공모전이죠. 공모전을 좀 너무 늦게 발표하시는 것 같아요. 빨리 결과를 알고 싶어요 라는 이제 그런 응답으로 저희가 이제 공모전이 아쉽다라는 <laughs> 프로그램을 평을 받았습니다.
네. 저희 CTL은 지금 동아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또 고민하는 게 tutoring과 동아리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루터대만의 학습 공동체로 이끌어 갈 것인가.
그렇죠.
그리고 이끌어 가는 데 있어서 우리 교수님들한테 이점이 되고 재학생들한테는 정말 마음에 와닿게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잘 방학 때 준비를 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2022년에는 어떤 프로그램들에 참여하고 싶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어허. 네.
거기서 저희 학생상담지원센터 같은 경우는 진로 관련된 주제를 많이 만나고 싶다라는 응답으로 70.8%가 응답이 되었고요.
네. 저희 CTL에서는 아까 전에 그 만족하는 프로그램과 요게 맥락이 같은 것 같은데, 아까 전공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1순위였잖아요.
그러네요.
지금은 우리 전공 관련 지식, 기술, 태도를 좀 갖추고 싶다는 학생들의 의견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잘 의견을 다듬어 가지고 또 선물을 한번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정말
그리고 저는 이 부분에서도
조금 의외였어요, 저는.
무엇이냐면 비대면 운영 방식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사실은 저는 비대면을 학생들이 원할 줄 알았어요.
저도.
근데 너무 의외로 대면이 58.3%로 대면을 원한다고.
저도 여러분들을 보고 싶습니다. 네,
예니쌤도 루둥이들 보고 싶어요.
그래서 대면 프로그램을 저희가 조금 많이 개설을 해서 제공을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요거, 예, 좋습니다.
이거 마무리하고 갈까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면과 비대면 운영 방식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방식은?
대면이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불가피하게 비대면을 진행할 때가 분명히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어떤 프로그램 방식으로 진행했으면 좋겠는가라는 질문에 LMS 활용한 특강이 41.7%로 이제 1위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위는 개발 및 집단 프로그램, 컨설팅이나 상담 같은 그런 운영을 원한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응답을 해주셨어요.
네.
저희가 체크해서.
그래서 저희 CTL과 상담은 적절하게 대면과 비대면을 혼합해서 제공해드리는 것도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소중한 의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인 선생님 요렇게 제주도에서까지 와서 방송을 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네.
일단은 루둥이들에게 루둥이 같이 약속한 바다를 보여줄 수 있어서 그래도 좀 행복했고 다행이다 싶었고요. 루둥이들과 함께 오지 못해서 사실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 영상에 저희가 잘 담아서 루둥이들께 유튜브로 저희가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온 김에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네.
선생님은 어떠셨나요, 오늘?
저는 날씨 중에 오늘같이 눈, 비, 우박, 그리고 바람 이런 것들을 다채롭게 드릴 수 있어서 종합 선물 세트로 드릴 수 있어서 <laughs> 좋았고, 여러분들은 따뜻한 방에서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박. 좋았다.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따뜻합니다.
마음이 따뜻합니다.
마음이 따뜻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바다로 마무리를 못하잖아요. 아쉬운 마음에 바다 이행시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제가 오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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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자, 하나, 둘, 셋, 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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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봐! <laughs> 제가, 빨리. 자, 선생님. 자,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자,
자, 자, 자, 다시 정리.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루둥이들 누구 바다 이행시 보고 싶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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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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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바라만 봐도 보고 싶은
다.
다채로운 루둥이들 사랑해요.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네.
<laughs> 투닥투닥 금지라고 제주도 삼행시 해주세요라고 오늘. 아, 오케이. 제 마지막 제주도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민이죠?
제주도 하는 중간에 바로 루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제,
제주도에서
주,
주로 실내에서 방송을 했지만 도, 도, 제, 제, 도, 도,
도. 도는 아야 도하지. 안녕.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루바. <laughs>
감사합니다.